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
여자 대학 일반부
네, 한송이 선수 나왔습니다.
네.
시상식을 바로 하도록
축하합니다.
네,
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충남도청의 한송이 선수. 네. 본인도 자기한테 박수 쳐주고 싶죠?
자, 일반부 계주 오더지를 제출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계주 경기에 출전하는 팀들 계주 오더지를 제출해주세요.
우승을 차지했어요. 기쁜 소감.
아, 열심히 연습한 만큼 이 시합 때 성적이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정말 만족스러운 시합을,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다행입니다. 아, 이번에 우승을 예상을 했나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자신 있었다는 얘기네요. 그만큼.
네.
네.
여자 일반부, 여자 대학부 근대 사종 시상식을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승을 하면은 뭐 사실 누구나 다 마찬가지로 너무 기쁘잖아요.
네.
이 기쁜 마음을 누구하고 제일 나누고 싶어요?
어, 저희 팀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어, 기록도 꽤 좋았어요. 한송이 선수.
네.
예, 오늘.
<laughs>
네. 그래서 십일 분 사십 초대로 이제 들어와서 우승을 차지했던 한송이 선수입니다. 지금 일반부에서 우승을 했잖아요.
네.
어, 결혼은 준비하고 있어요?
저 아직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직장을 다니니까 이제 아, 결혼도 생각하고 은퇴도 언제쯤 할까 하는 생각도 할 텐데 그런 생각들 해본 적이 있습니까?
네.
아, 어떻습니까? 얘기 좀 해주시죠.
자, 여자 대학부 근대 사종 신지호, 김은영,
아무래도 좀, 어, 계속 운동하다 보니까
네.
김예은, 지금 호명된 선수는 출발 시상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좀 결혼 부분에서는 아직 조금 늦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은퇴가 이제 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자 대학부 단체 한국체대 B,
몇 살인데요?
아직까지 저 이제 스물아홉 살입니다.
한국체대 A
아, 네.
지금 호명된 팀들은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늦게까지 운동을 하는 게 얼마나 좋아요, 보기가.
복장을 갖춰 입고 시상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하시죠.
네, 그래서 아직 은퇴 부분에서는 아직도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자 일반부 근대 사종 개인 한송이, 박가온, 민성진
네.
아직 좀 그냥 운동에 조금 더 전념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호명된 선수들 시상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자 일반부 단체 충남도청,
아직 운동을 조금 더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요, 저 김영진 부회장님, 예, 이렇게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도 이렇게 운동을 하는 사람을 보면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저도 나이가 좀 많거든요.
통합건설, 전남도청 지금 호명된 팀들은 시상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도 저는 중계방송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아, 네. 저도 격려를 하겠습니다. 자, 기쁜 마음을 누구와 선수들과 함께 나누는데 부모님이 참 이 근대오종 경기 쭉 선수 생활할 때 어땠어요? 부모님은 적극 도와주셨어요?
아, 네, 많이 의지해 주시고 많이
아, 네.
자, 한체대
믿어주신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그럼 이번 기회에 김 부모님한테 한 말씀.
신지호, 김은영, 김예은,
아, 엄마, 아빠, 나 일 등 했어! <laughs>
<laughs> 네, 그럼요. 자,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네, 열심히 하셔서 앞으로 남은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우승을 거둔 한송이 선수를 만나봤습니다.